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내일 업데이트 이후서부터 씨피 뽑기 배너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씨피 뽑기가 도대체 무엇인지 모르시는 유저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씨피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씨피 배너. 일단 씨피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이 위에 있는 네 개 있잖아요. 네 개의 배너. 이 커플 픽업 배너에서 에스에스알 영웅을 획득하시면 됩니다. 에스에스알 영웅만 얻으면 무조건 씨피 포인트 한 개를 주거든요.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마리안델 베르너 뽑기를 돌렸어. 근데 만약 에스에스알 영웅을 네 명을 갑자기 네 명이 먹었어. 네 명이 떠가지고 네 명을 먹었어. 그러면 씨피 포인트 네 개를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 픽둘이 떠도 상관없어요. 마리안델 베르너 배너인데 갑자기 뭐 뮤가 떴다라든지 아니면 티아리스가 떴다라든지 아니면 탄생의 빛이 떴다라든지 그래도 그 수에 맞춰서 씨피 포인트 배너는 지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점이 커플 픽업 배너가 아닌 곳에서 에스에스알 영웅을 먹었다고 해도 씨피 포인트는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안델 베르너, 아즈사 오보로, 롤랑 프레시아, 로젠실 클로테르 배너에서만 드셔야 돼요. 지금 현재 한국 서버에서 뭐 이런 거 소원소환, 빙검의 결의, 그 다음에 강신자, 각성자, 소원소환, 그 다음에 빙룡멜다 배너가 있잖아. 여기서 먹어도 씨피 포인트는 지급이 되지 않으니까 꼭 씨피 포인트 배너를 노리고, 그러니까 씨피 포인트를 노려가지고 반대쪽 영웅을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배너에서 뽑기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뭐 씨피 포인트 이벤트는 계속해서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남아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남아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전에도 사용이 가능했으니까 이번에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래서 네 개의 배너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배너가 바로 롤랑 프레시아, 로젠실 클로테르거든요. 일단은 뭐 롤랑하고 프레시아는 얘네들 자체 성능이 뛰어나지는 않은데 유대인질로서 가치가 아주 좋은 영웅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고, 네, 로젠실 클로테르, 클로테르 같은 경우는 별로 없어도 되긴 하는데 하필이면 로젠실의 공격력 유대를 담당을, 아닌가? 방어 유대인가? 뭐 어쨌든 유대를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뽑아주시는 게 좋고, 로젠실 자체는 뭐 피브이에서 워낙 좋은 캐릭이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리안델 베르너, 아즈사 오보로, 얘네들도 뭐 딱 나쁜 캐릭터들은 아니거든요. 나쁜 캐릭터들은 아닌데 그래도 위에 있는 배너들에 비해서 우선순위는 좀 떨어지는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 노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노려도 되는데 일단 일 순위는 얘네들이고 그 다음이 얘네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만약 씨피 포인트를 먹었어. 그러면 어떠한 방식으로 교환이 되냐면 이벤트 탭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러한 이벤트 페이지가 뜰 거예요. 이심점심 뭐 이렇게 배너라고 해가지고 씨피 포인트 한 개랑 그 다음에 커플 영웅 조각 오십 개를 사용을 해가지고 반대쪽 영웅 조각 육십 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육십 개를 가지고 있으면 해당 영웅을 소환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영웅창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반대쪽 영웅을 얻을 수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뭐 이렇게 배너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여러 개가 있어. 그러면은 좀 전략적인 접근도 가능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지금 롤랑하고 프레시아 배너에서 얘네들이 다 없어. 얘네들이 다 없는데 여기서 뽑았어. 그런데 내가 진짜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운이 좋아가지고 갑자기 롤랑하고 프레시아가 둘 다 떴어요. 둘 다 떴으면 씨피 포인트도 두 개가 떴잖아요. 그러면 여-, 얘네들을 조각을 캘 필요가 없잖아. 이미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내가 거기서 클로테르하고 아즈사는 이미 가지고 있어. 오보로는 없는데, 그리고 로젠실은 없는데 클로테르하고 아즈사는 가지고 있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배너에서 뽑기를 진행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이미 여기서 씨피 포인트 두 개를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뽑기를 진행을 하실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 영웅들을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운명의 문 들어가셔가지고 클로테르 조각 오십 개를 캐주시고 아즈사의 조각 오십 개를 캐주세요. 그 다음에 각각 얻은 씨피 포인트를 사용을 해가지고 로젠실하고 오보로를 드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마리안델 베르너에서 얻은 씨피 포인트는 마리안델 베르너를 얻기 위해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씨피 포인트는 여기서 만약 얻었다. 이 얻은 씨피 포인트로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고 여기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그렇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경우의 수는 여러분들 개성 상황에 따라서 엄마 엄마하게 다르기 때문에 알아서 잘 적용을 시켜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간은 시월 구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더라고요. 계산을 해보니까 한 십오 일인 것 같더라고요. 당일까지 다 포함을 한다라고 하면. 근데 운명의 문 클리어 열다섯 개, 하루 열다섯 개죠. 세 개씩 세 번 오 곱하기 삼이니까. 그 다음에 일일 조각작으로 세 개 해가지고 십이 일 삼십오 개 이렇게 하면은 최소 십삼 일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이, 이 일 안으로는 뽑으셔야 돼요. 이 일 안으로는 뽑으셔야지 이걸 조각을 오십 개를 캐가지고 반대쪽 영웅으로 교체를 할 수가 있다라는 점까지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충 씨피 뽑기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벤트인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한쪽 영웅, 픽툴만 뜨지 않는다면 한쪽 영웅을 먹으면 조각작을 통해서 빠르게 빠르게 반대쪽 영웅도 얻어갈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뭐 참여를 하는 게 좋은 이벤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